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종목 상담보다는 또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역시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리스크가 한 가지가 있죠. 러시아 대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이 전쟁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오늘 주가 빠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오늘 저녁이죠. 저녁이 아니죠. 오늘 밤이죠. 오늘 밤에 나스닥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에 대해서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일단은 코스피를 먼저 점검을 좀 하자라고 하면 37포인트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16포인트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요, 충분히 시장 상황이 급변하게 좀 안 좋은 상황으로 치달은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한 2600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 850선이 깨지는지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을 해봐도 됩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 이렇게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요거보다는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이렇게 검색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은 러시아 쪽은 우크라이나 이 동부에 전격 군진입 명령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좀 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침공 우려 때문에 뭐 가스 수입사 수급 비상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아예 미국은 러시아 몇 시간 내에 군사 행동 가능하다. 여기 이제 5시 43분에 떴던 기사인데요. 외교관 우크라이나 철수해라, 뭐 이런 이야기 계속해서 좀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도 이게 조금 있습니다. 러시아 관련해 가지고 일단은 24일날 정상회담 준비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쪽에서 이제 24일 미러 외교장관 회담 여전히 준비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또 이런 기사도 좀 나옵니다. 미 당국자 바이든 푸틴 간 정상회담 무산이 될 수도 있다. 지금 이런 이야기가 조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돼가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쪽에서는 이 우크라이나 이 반군 쪽인가요? 그쪽에다가 이제 자기들 동맹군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런 그쪽 부분을 독립을 시켜라라고 하는 조건을 제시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지역이 이제 우크라이나 지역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전쟁으로 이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이 보시게 되면 우크라이나 쪽에는 러시아 병력이 굉장히 많이 집결돼 있고 아직까지 완전히 푼 것이 아니다. 사방을 포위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우크라이나 쪽은 대비를 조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긴급 안보리인가요? 그쪽에도 지금 이야기가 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우크라이나 옆에 주변국 폴란드에다가 미군 병력을 지금 현재 집결해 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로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충분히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추천했었던 종목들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오늘 나름 잘 버텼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드림텍 잘 버텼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도 잘 버텼다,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오늘 보합으로 끝이 났죠. 그렇게 설명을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하나 보면서 오늘은 차트에 대한 이야기만 좀 할까 합니다. 일단은 드림텍이 2.7% 정도 빠졌는데요. 괜찮습니다. 이거 만약에 코스피 지수 자체가, 이건 코스피거든요. 지수 자체가 하락이 좀 하방으로 충분히 더 내려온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거는 내려오면 조금 더 모아가도 모아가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오늘 많이 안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예 빠지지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기술 오히려 이건 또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역시나 하나기술 역시도 비록 제가 추천을 조금 높게 하다 보니까 65,000원 대비했을 때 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가지고 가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저 장기 투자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괜찮은 종목이라고 말했던 삼화네트웍스 역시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빠지지가 않았다라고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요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는 조금 더 많이 빠졌다. 그런 부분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초록뱀 미디어 어제 올라오고 오늘 2% 정도의 하락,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웬만한 게 지금 거의 다 빠졌던 그런 시장이다. 그렇게 얘기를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CJCGV 영화 관련주인데요. 요거 오늘 크게 빠지지 않았다라고 요렇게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화 쪽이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조금 기대가 조금 됩니다. 영화 쪽 들고 계신 분들은요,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CJCGV라든지 쇼박스라든지 또는 제이콘텐트리라든지 그런 종목들 갖고 계신다라고 했을 때 너무 불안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 뭐 뉴스가 요런 게 좀 뜨고 있어요. 국내 영화 산업 고사 직전 영화인 503명 비상정책 제안한다. 요런 기사가 지금 몇 가지가 조금 요렇게 좀 뜨고 있습니다. 이게 정부의 보시면은 정부의 쪽에도 지금 제안 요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선 후보 4인한테도 이거를 보내가지고 답변을 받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영화 쪽이 조금 괜찮아질 가능성이 없잖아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CJCGV도 나쁘지 않다. 오늘 장에서 크게 나쁘지가 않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방이 조금 더 내려와서 훨씬 더 많이 빠졌지만 저는 괜찮을 것으로 봅니다. 이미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빠지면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하방이 그렇게 많이 열은 것 같지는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MK전자 오늘 3% 넘게 빠졌는데요. 요 자리 내려와 봐야 저는 한 14,000원이지 않겠느냐, 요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이 또 급격하게 빠져버리면 잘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나름 그래도 크게 빠졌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저는 좀 많이 듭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생각보다 좀 많이 빠졌던 거는 요 셀리드 같은 종목들, 역시 바이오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빠진 것으로 현재 보여집니다. 그래도 이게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소액이면은 그래도 투자해 볼 만한 가격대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쪽 괜찮다라고 제가 이야기했는데 스튜디오 드래곤 요거 제가 어젠가 방송 드렸죠. 역시나 크게 빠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명신산업 들고 계신 분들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방송을 잘 못했습니다만 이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봅시다. 이것도 여기서 여기까지 폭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커 보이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참고 기다리는 그 시간이 굉장히 힘들 거라고 저 역시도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기다려 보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 종목 더 빠진다라고 해서 추가 매수는 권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확실하게 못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지전자인데요. 삼지전자는 어제 같은 경우에 어제가 아니죠. 여기 18일날 4% 정도. 그리고 여기 어제는 크게 빠지지 않았고요. 오늘 조금 빠졌는데 가지고 가셔도 저는 괜찮을 걸로 봅니다. 요 자리 만원짜리에서 그래도 저점을 두 번 정도 이중바닥 만들어 놓았다라고 보는데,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면 3중바닥 찍고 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요런 의견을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좀 올라갔던 게요, 티플렉스라고 하는 요런 종목들이 좀 올라갔어요. 요런 종목들 좀 올라갔는데, 요거는 뭐 제가 추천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오늘 동향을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좀 가더라, 이렇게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한일사료인가요? 이게 이제 시간 외에 상한가 들어갔더라고요. 아마 자원 쪽, 자원이랑 좀 관련된 부분이 이제 전쟁 위기감 때문에 좀 간다, 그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걸 생각해 보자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제 전쟁이 좀 난다라고 하더라도 이 NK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금값 연동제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큰 타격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오히려 만약에 이제 전쟁이 현실이 된다라고 하면 대창 같은 종목이 의외로 좀 갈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도 이 24일인가요? 24일에 어쨌든 미국하고 미국하고 그 다음에 이 러시아, 미국 바이든이고 러시아 푸틴이죠. 24일 날 이 정상회담이 정말로 제대로 이루어져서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분명히 효과적인 것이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매수를 하더라도 강력하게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역시나 이 러시아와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굉장히 지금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뉴스를 좀 계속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미국 나스닥이 굉장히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이 하루 쉬었습니다. 하루 쉬었던 날이고요. 쉬었던 날이고 그러니까 오늘이라고 하면 미국 시간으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 밤이겠죠. 11시, 나스닥이 밤 11시 반에 시작을 하거든요. 그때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계속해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긴장이 계속해서 된다라고 하면 나스닥이나 다우존스 역시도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하방은 조금 더 열려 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다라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오늘 방송은 요 하나로 끝을 좀 낼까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야기 추천이 나갔었던 종목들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저는 전 종목 보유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은 이제 성창 오토텍하고요. 그 다음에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추천가 대비했을 때 손실이 크기 때문에 더 이상의 추가 매수는 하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저희 동학개미 TV를 이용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은 시장이 안 좋아서 어떤 종목을 사더라도 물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이제 가치 투자자거든요. 가치 투자자인데 제 종목들은 시장이 좋을 때 분명히 빛을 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확실하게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요 한 고비죠. 딱 한 고비만 넘어간다라고 하면 우리 장 훨씬 더 이전보다 많이 갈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1400에서 3300까지 갔던 코스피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2700까지 빠졌습니다. 자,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간 것보다 위에서 빠진 부분이 훨씬 더 적다라는 거 눈으로 보셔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위기 다음에 요런 하락이죠. 요런 하락 다음에 엄청난 상승이 왔었다. 이런 하락 다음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가지고 가십시오. 제가 봤을 때 올해 하반기, 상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조금 이제 여름 정도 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시장이 다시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위기에 찬스가 왔었고요. 주식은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위기에 찬스가 왔었고 굉장히 만약에 혹시라도 주가가 폭락을 했을 때 현금을 들고 계신다라고 하면 그때 정말로 둘도 없는 찬스다. 그때는 오히려 주식 비중 폭락을 했을 경우에는 주식 비중을 배팅을 크게 하셔도 크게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추천했었던 종목들, 강조드렸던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가지고 가셔도 저는 충분하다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실적 저는 굉장히 많이 따집니다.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 앞으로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그런 종목들을 추천을 했었고요. 갑자기 급등을 한다고 해서 잡주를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추천한 종목 중에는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잡주는 단 한 종목도 없다라고 얘기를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좀 맞춰볼까 합니다. 영상이 최근에 들어서 많이 올라가지 못한 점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양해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